오늘은 6시 50분에 조식을 먹습니다. 한신 tourist pass를 교환해서 이제 고베로 갈 겁니다. 내일 또 가야 돼서 이틀치 하려고 했는데 여권 하나당 한 개밖에 안 된다고 해서 내일 다시 와야 할 것 같습니다. 방울토마토인데 큰 건가 봐. 이건 뭐야? 이거.
그 방어도 이것도 무슨 나도 몰라.
신기하게 생겼어.
이거는 이거 무슨 먹는 거.
<laughs> 먹는 거지. 어때, 엄마?
응?
어때?
뭐가?
맛이?
응.
똑같아? <laughs> 여기는 고베에 외국인들이 거류하는 동네? 외국인 거류지? 유명 브랜드 쇼핑이랑 카페, 레스토랑이 많은 곳이래. 쇼핑에 관심이 없는 우리는 <laughs> 별로 흥미가 없고 저거 되게 멋있어서 찾아봤는데 교회네요. <laughs> 가는 길에 신사가 있어서 슥 보겠습니다. 친구가 추천해준 스테이크랜드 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laughs> 미디움 레어. 미디움. 기타노 이진칸 거리로 가고 있는데 오르막이라 힘듦. <laughs> 스타벅스가 유명하다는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리 별로 없는데 여기서 바로 손님이 나가서 게이득. 복숭아랑 말차. 구름이 또 건물 있는 데 있네. 오르막은 힘들다. 누노비키 허브원 로프웨이 150m만 가면 됩니다. 근데 진짜 빠르다 생각보다.
스위스도 그래?
우와.
완전 가파른데 완전 빨라.
오. 멋있는데? 저쪽도. 오. 엄청난데? 한 10분 정도 타고 내렸습니다. 전경이 아주 미쳤습니다. 귀여워. 향이 되게 좋습니다.
이게 뭔가 했어. 그랬더니 열쇠고리 아니야?
뭐야? 아, 위에 거?
응.
맛있게 생겼다. 너무 귀여워. 엄청 넓습니다. 이 위에 있는 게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고, 여기를 이렇게 걸어가면서 구경을 해서 이 중간역에서 내려서, 아니 내릴 때 중간역에서 이거 다시 타서 내려가는 건가 봅니다. 응? <laughs> 신기해, 뭐야? 오, 이게 뭐야? 우와. 되게 잘 꾸며놨습니다. 테라스도 있고 족욕하는 데도 있어서 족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막 가서 우리밖에 없. <laughs> 너무 예쁩니다. <laughs> 울고 있어. 저쪽으로 가면 걸어 내려가는 곳이고, 저희는 이제 왕복으로 끊었으니까 다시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산노미야역으로 가서 제가 좋아하는 이치란을 먹을 겁니다. 이치란 도착. 웨이팅이 있나? 오, 웨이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나왔다. 응. 아무도 없어. <laughs> 신기해. 신기해. 이치란에 아무도 없는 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預かりいたします。
진짜 빨리 나옵니다.
그냥 누르면 되지?
응. 우와, 대박. 모자이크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푸드타워가 이제 공사 중이어가지고 지금 아쉽습니다. 진짜를 못 봐서 가짜라도. <laughs> 완전 핑크다, 완전 핑크. 분위기가 너무 예쁩니다, 분위기가. 찍으러 왔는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뒤에서 찍어야겠습니다. 우메다로 갑니다. 친구가 추천해준 우오신 스시를 포장하러 갑니다. 자리가 있어서 그냥 안에서 먹습니다. 밥이 이만큼 들었어. <laughs> 너무 웃겨. 말차 하이볼 신기해서 시켰는데 맛있네요. 말차가 진합니다. 추가를 했습니다.
거긴 하나는 참 예뻐.
<laughs> 오사카 마지막 밤 27,000보 걸었습니다. 도착. 일찍 자야겠어. <laughs> 여기 봐봐. <laughs> 어제 봤던 곳에 다시 왔습니다. 해파리가 있습니다. 해파리가. 포트 뮤지엄 2층에 있는 아쿠아리움 아토아로 갈 겁니다. KK데이에서 미리 예매해왔습니다.
네? 일종인 것 같아. 네, 새우도 아까 있었는데.
새우 아니야?
있네, 여기, 여기. 밑에.
우와, 귀여워. 뭐야?
처럼 생겼는데?
악어?
아구처럼 생긴 몰라.
<laughs> 닭같이 생겼어. 뭐야?
여기 구멍 있나 봐.
아, 구멍에서 들어왔다 놨다는 애들?
들어갔다 나왔다네. 얘네 다, 여기 진짜 희한하다.
아, 귀여워. 어.
<laughs> 되게 만화 캐릭터 같이 생겼다.
상어인가? 아우, 징그러워.
그니까, 어머, 너무 무섭게 생겼다, 진짜. 입이 되게 도톨도톨 신기해라. 체험하는 게 있는데 조개에서 진주를 꺼내는 것 같습니다. 어머, 어머, 신기해. 자기가 찾은 진주로 이렇게 목걸이 만들어주나 봐.
그래서 봐봐, 여기 옆에 조개 껍데기가 지느러미가 있지. 지느러미가.
어머, 저거 진짜 조개 껍데기 아니야?
아니야, 지느러미야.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나는 바위에 조개가 거기 있는 줄 알았어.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지렁이 같기도 하고. 아, 얘 너무 웃겨, 입 모양. <laughs> 대박. 응. 응, 응. 빨라, 빨라. 어, 귀엽게 움직여. 귀여운 왈라비들도 있어요. 아, 귀여워. 폴짝폴짝. 아, 귀여워.
取ってくれるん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밑에도 물고기가 있어. 이 볼 좀 봐. 양쪽 볼이. <laughs> 귀여워. 예쁘다. 펭귄 방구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뭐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야, 뭐하니? 자니? <laughs> 똥 싸고 있어. 물로 오더니 똥 싸고 있어. <laughs> 귀여워. 안녕. <laughs> 기프트샵도 있습니다.
명란 파스타랑 치즈 야채 샐러드랑 닭 뭐였지? 닭 살사 닭 스테이크 시켰습니다. 이거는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음료고 이건 점심에만 먹을 수 있는 스프인 것 같습니다. 양이 되게 적어서 피자 하나 더 시켰습니다. 이 정도 크기. 근데 되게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피자 만들기 체험하는 것 같아. <laughs> 소도시 느낌.
다 진지 얼마 안 된 집들이라고.
그래?
그렇잖아. 거의 다 새 거잖아.
부촌이라 되게 고급스러운 건물이 많고 다리 밑에서 물놀이 하는 게 너무 귀여워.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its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moving softly, little arms make me all of you. Ooh, babe, I love you so much, so much.